반갑습니다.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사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비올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어저께도 좀 영상으로 좀 촬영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어떤 이슈도 있는지도 같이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왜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주가를 바라보면 좋은지 오늘 한번 이론 전문가랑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뿐만 아니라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시가 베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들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비올은 말이죠. 이 마이크로 니들 알에프 이 특허 소송 일 차 합의금 수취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어저께 좀 급등을 보여주었다는 것이고, 일단 제가 영상에서 좀 보시면은 잘 들어보세요. 이 구천이십 원 이 자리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자, 구천이십 원까지 단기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놓고요. 이 구천이십 원 이 자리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보세요. 이 구천이십 원 자리까지 뭐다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매물대가 여기가 일단 일 차적으로 있었고 이 차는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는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게 나오주더라도, 그죠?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와주긴 했거든요. 그렇지만 그 위에 매물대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물량을 다 소화하기는 지금은 좀 버겁다라는 것이 현재, 어, 지금 주가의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느 라인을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 그 자리를 우리가 좀 지-, 어, 좀 더 면밀하게 보면 되는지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아침에 말이죠. 시가 베팅을 딱 세 개 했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 전에 올려드렸고요. 에이피알, 비에이치아이, 제룡전기 이렇게 딱 세, 세 종목을 했는데, 우선 하나하나 좀 보시면은 우선은 일단 비에이치아이 먼저 볼까요, 여러분들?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보세요. 오늘, 어, 십 어, 구 퍼센트, 어, 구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와 주었고 삼 점 칠칠 퍼센트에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피알 보시면요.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칠 퍼센트 시작을 해가지고 사 점 일팔 퍼센트까지 고가, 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준 라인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은 기준 라인 그 자리 이탈을 해가지고 전량 매도가 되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 더 어떤 걸 했죠? 어, 아까 보면은 우리가 아침에, 예, 어, 제룡전기, 제룡전기 있습니다. 제룡전기 같은 경우는, 어, 오늘 좀 크게 급등했죠. 예, 보시면은 제룡전기 같은 경우에도 오늘 보시면은 장 초반에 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일 점 구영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십사 점 일삼 퍼센트까지 고점을 형성한 종목입니다. 자, 특별히 A, 어, 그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이슈가 하나 있었죠. 그래서 어제 저녁에 올라온 기사인데 전력 소모 큰 에이아이가 확산, 전력기기주 빗본에 이 이슈가 있어가지고 뭐 수급도 나쁘지 않고 오늘 장 초반에 뭐 나쁘지 않아서 제가 다른 종목들보다도 비에이치아이 딱 올려드렸습니다. 자, 요런 종목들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일 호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 참여하는 방법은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문자로 참여라고 딱 써서 보내주시면은 이런 무료 주식 정보방 뭐, 뭐 좀 체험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체험해 보셔서 어떤 종목들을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장 전에 어떤 종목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저께 우리가 필옵틱스 레몽레인 했고요. 레몽레인은 바로 점상 달성해서 어, 우리가 바로 그 잡지 못했고, 필옵틱스 하나 우리가 좀 크게 수익을 났습니다. 그리고 그저께는 이제 환노, 아, 한노화성과 이에이트 모두 다 성공했고요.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코츠 테크놀로지, 씨씨에스, 바이넥스 이렇게 세 종목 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좀 이제 이번 주에는 아직 손절난 종목이 없고요. 모두 다 성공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내일도 과연 성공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비올은 전 여러분들께 좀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이 구천이십 원, 오늘 이 종가가 구천이십 원 위에서 마무리가 된다면은 이 자리가 보다 기준 라인으로 바뀌고요. 만약에 구천이십 원 아래에서 종가가 이제 그 마감이 된다면은 일단 기준 라인은 그 아래 중간에 어디에 좀 위치해 있냐면 바로 이 자리 팔천육백칠십 원짜리예요. 어저께 윗꼬리 잘했던 구간이기도 하고 작년 팔월 달에 종가 라인이고 이탈하면서 하락했던 자리였기 때문에 이 자리를 어, 기준 라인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마지노선은 팔천육백칠십 원, 어, 팔천육백칠십 원 정도 잡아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좀 큰 흐름으로 보았을 때 이 비올이라는 종목은 이천이십이 년도 말부터 어, 그죠? 굉장히 급등 추세를 이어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번 급등 나와주고 조정 나와주고 급등 나와주고 조정 나와 지금 이렇게 좀 추세가 계속해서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그런데 좀 이제 변동성이 조금 최근에 좀 심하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그 단기간에 이 매물대가 어디에 있다? 지금 이 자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정확한 가격대 라인은 구천오백오십 원 자리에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자리에서는 윗꼬리가 달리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자리를 힘있게 돌파할 수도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 더 올라가는 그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팔천육백칠십 원 이 기준 라인을 좀 더, 어, 좀 더 여러분들이 중요 포인트로, 중요 라인으로 삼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오늘과 어저께는 지금 기관 쪽에서 순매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금 쪽에서도 지금 이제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 개인들은 오히려 어저께 좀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지금 연기금이 개인들 다음으로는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기관은 약간 좀 중립적인 좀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현재 지금 뭐 비올은 앞으로의 좀 주가 방향은 뭐 긍정적인 보다는 저는 약간 좀 어, 약간 중립적인 좀 부분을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좀 조심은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아직까지 매도세가 안 끝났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보세요. 어저께와 비슷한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 이유는 그렇죠. 그리고 왜냐면은 매도세가 더 강하, 강하게 작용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매도세, 매도세가 좀 진정이 돼야 되는 부분을 일 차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준 라인은 팔천육백칠십 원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은 좀 더 제가 디테일하게 시나리오 레포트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상승했을 때 목표 주가와 기준 라인, 하락했을 때의 대응 전략, 이 레포트가 필요하신 분들 역시 제 개인 번호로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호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중요한 이야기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퀴즈 푸시고 선물 받아가신 이후에 올해 또 대박날 수 있는 종목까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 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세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